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뭐 썸네일에는 약간 뭔가 수상 소감을 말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뭐 할 얘기가 많고 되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 할 거지만 그 중에 앞서서 우선 어, 제일 뭔가 중요한 거 이야기할 때 어, 무엇보다 먼저 이것 좀 말씀드리면요. 무엇보다 먼저 우선 이것 좀 말하자면요. 하면서 쓰는 표현일 텐데요. 스페인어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Primero que nada. 한 번 더. Primero que nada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사실 primero만 해도 먼저, 처음으로, 먼저, 첫 번째로 하면서 나열할 때 첫 번째 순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. Primero que nada 하면은 그 무엇보다도 먼저, 어, 그 무엇보다도 우선시 되어서 라는 톤이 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제가 두 가지 예문 준비해 왔는데요. 첫 번째, 아까 보셨던 수상소감 비슷한 맥락이에요. Primero que nada, quisiera agradecerles a mis padres. 한 번 더. Primero que nada, quisiera agradecerles a mis padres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자, 무엇보다도 먼저요. 막 떠오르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다른 사람들보다도 가장 먼저 quisiera. Quisiera 하면은 사실 시제는 뭐 접속법 과거 시제라는 친구인데요. 어, 이름이나 뭐 형태, 명칭 상관없이 일단 표현 자체를 기억해 주시면 좋은 게 굉장히 좀 공손하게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. 그냥 quiero에 비하면 말이죠. 어, quisiera 하면 아 정말 그러면 좋겠는데요. 어, 그러고자 하는데요. Agradecer, 감사를 표하다 라는 동사죠. Primero que nada, quisiera agradecerles a mis padres. 어, 다른 누구보다 우리 부모님에게 먼저 감사를 agradecer를 하고 싶습니다. Agradecer 동사 뒤에 그 les가 나온 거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어떤 간접 목적격 대명사죠. 두 번째, primero que nada necesitamos dinero. 한 번 더. Primero que nada necesitamos dinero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자, 어떤 일을 하려고 계획을 막 세웁니다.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뭐 돈도 뭐 모아야 되고. 근데 이제 그걸 듣다가 한 명의 다른 친구가 근데 여러 가지 우리 지금 해야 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해야 될 거, 우선적으로 primero que nada necesitamos dinero. 돈이 가장 급, 급선무다 라는 표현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.
자, 오늘 표현 그냥 순서 나열하듯이 첫 번째, 두 번째, primero 이게 아니라 어, 다른 것 중에서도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, primero que nada로 문장 시작하는 방법 살펴봤습니다. 자, 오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. 우리 다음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